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유튜브 찍을 시간이 없네요. 진짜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이제 계절상으로는 가을이 이제 다 다가왔는데도 아직까지 여러분들 매우 더우시죠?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선선한 바람도 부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일주일 만에 저도 이제 집에 왔거든요. 동해는 아직까지도 <laughs> 따뜻합니다. 이제 금방 또 이제 가을이 오겠죠. 여러분들 요즘 뭐 어떻게 지내시나요? 다들 뭐 현업에 바쁘시겠죠? 그렇게 여러분들 하시는 일 이제 매진하시다 보니까 시간도 뭐 우리가 이런 시간을 고통의 시간을 겪은 지 2년이나 이렇게 되어버렸네요, 벌써. 여러분들 이 시더스에 대해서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지금 또 뭐 유튜브에서 뭐 이제 뭐 변호사님들 사이에서 뭐 이런저런 얘기가 많잖아요. 사실 뭐 그런 게 저는 뭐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뭐 신탁이 맞는지 뭐 <laughs> 사실 그건 법원의 판결에 이제 맡겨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애초에 빨리 이렇게 파산이 빠르게 만약에 이루어지던가 아니면 파산을 막았어야 됩니다. 근데 뭐 그런 데는 도움을 주지 않다가 이제 와가지고 저렇게 뒷북으로 저 난리를 치는 걸 보면 참으로 좀 안타깝습니다. 진작에 파산 막을 때 좀 적극적으로 돕던가 아니면 초기에 회생할 때 좀 적극적으로 돕던가, 본인들 잘났다고 그렇게 난리치면서 본인들 주도해가지고 하더니 결국 어떻게 됐나요? 아직까지도 여러분들께 해결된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뭐 거기 좋다, 뭐 어쩔 수가 없죠. 뭐 그거 지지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계속 그렇게 지지하셔요. 저도 응원드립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건 이걸 여러분들에게 피해를 준 그 원 대상에게 이 책임을 물어야 되고, 그걸 지금 이행하고 있는 게 엑츠잖아요. 엑츠에서 초기에 엑츠에 가입을 하면 인베스트 자산 20억까지 보장을 해준다라고 했고, 그래서 여러분들 다 들어가고 서브 계정 지키려고 또 130만 원씩 넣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엑츠에다가 처음에 약속한 대로 지금 뭐 솔핀이니 뭐 코인을 어떻게 하니 뭐 이렇게 말이 막 많잖아요. 뭐 결국 뭐 진행이 돼봐야 알겠지만 잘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지 우리 회원들이 피해금을 조금이라도 보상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뭐 돈을 추가적으로 낸 사람들이나 아니면 뭐 물건을 많이 구매한 사람들 위주로만 코인을 지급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애초에 엑츠는 이상은 회장이 만든 그 회사이고 지분이 가장 많죠. 그리고 시더스가 전신이기 때문에 엑츠는 거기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법인이 다르다, 우린 상관없는 회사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피해 회원들을 위해서 끝까지 구제의 노력을 해야 되고, 애초에 처음부터 엑츠라는 그들이 말하는 본인들 회사의 몸집을 키운 게 회원들의 피해금을 보상해준다라는 그런 명목으로 회원들을 끌어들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른 데 신경 쓰지 마시고 엑츠 가가지고 내 인베스 자산 20억까지 그거 보장해 주라. 나도 코인을 똑같이 지급해 주라. 요런 주장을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빼돌려져 있는 그 자산들이 있어요. 그 자산들을 찾는데 여러분들 못 찾죠. 여러분들이 못 찾습니다. 애초에 처음 변호사도 그랬어요. 이 시더스의 자산은 모두 다 피해자들이 똑같이 본인 투자금에 비례해가지고 받아가야지 한 사람에게만 돌려주면 안 된다. 한 사람에게만 그걸 몰래 빼가지고 그 사람에게만 피해금을 변제하면 안 된다. 사해행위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뭔 쌩 난리를 치고 뭔 소리를 해도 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드러나 있는 법원에 몰수 보존되어 있는 그런 자산들은 우리 피해자들이 똑같이 본인 투자금에 비례해서 나눠 가져야 됩니다. 법원을 통해서 나눠 갔든 어떻게 해서 나눠 갔든 여러분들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거는 무조건 피해자들이 똑같이 나눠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좀 예외적인 게 뭐냐면은 몰래 빼돌려져 있는 자산이 또 1,000억 넘게 있을 겁니다. 이걸 지금 누가 관리하고 있는지, 누가 파헤치고 있는지, 수사기관에서는 이걸 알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여기에 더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자산들이 만약에 법원 판결이 다 끝나버리고 뭐 이제 뭐 방판법 이제 뭐 파기환송돼 가지고 다시 뭐 고법에서 뭐 재판이 열리겠지만 이제 사기 재판이 사기 재판 또 있습니다. 유사수신 사기가 지금 또 기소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좀 길어지는 싸움이에요. 그런데도 이들이 꽁꽁 숨겨놓은 수천억이 있어요. 이 돈을 빨리 수면 위로 드러내서 이걸 여러분들이 법의 힘을 빌리든가 아니면 얘네들이 집단 행동을 하던가 어떠한 행동을 통해 가지고 이 빼돌려져 있는 자산 찾는 데 노력을 하셔야 돼요. 지금 그 일을 하는데 분명 있습니다. 저쪽 부산 쪽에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또 엑츠 내부에서도 그 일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드러내서 하질 않아요. 피해자들이 모두 다 모아가지고 이 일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 피해 금액을 조금이라도 더 돌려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고, 저도 도울 일이 있으면 돕겠습니다. 제가 가장 바라는 건 엑츠에 바라고 싶어요. 엑츠는 본인은 이제 책임 없다, 뭐 시더스 상관없다 이렇게 나갈 게 아니고 모든 회원들을 아우를 수 있는 게 엑츠예요. 엑츠에서 회원들에게 사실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뭐 회장님과의 지금 관계, 또 남아있는 자산관계, 이걸 어떻게 회원들에게 공평하게 나눠줄지, 본인들을 따르고 본인들이 이쁜 회원들에게만 더 많이 주는 게 아니고 그들은 이 시더스의 3조의 그 돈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마지막 회사가 엑츠잖아요. 그러니까 책임감을 갖고 해야 돼요.
본인들 회사를 성공시켜가지고 본인들 돈 벌 생각을 하면 되는 게 아니고 피해자들에게 어떻게든 투명하게 피해금을 다시 돌려드릴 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하는 거 보면 본인들 회사 키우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되질 않아요. 성공이 되지도 않고 남아있는 지금 거기에 액체에서 열심히 할 수 없는 구조의 사람들, 지금 현업에 매진해 있는 이런 분들에게 죄 짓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평하게 모든 회원들에게 피해금을 골고루 나눠드릴 수 있는 그 노력을 해야 돼요. 액체에서 그런 노력을 저와 함께 만약에 함께 해보자. 저 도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저는 대화할 의향이 있고 액체에서 만약에 그런 도움 요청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돕겠습니다. 니깎게 뭘 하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뭐 조직관리 뭐 이렇게 뭐 물류 산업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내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래도 제가 아이디어를 제공할 수 있고 또 거기에 힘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함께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부터는 저희 이제 덴다코리아 얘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덴다코리아 한 7, 8, 9, 3개월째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달 매출 5억 원 정도의 매출이 일어났습니다. 회원들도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또 이 시스템 너무 좋아요. 매일 아침 9시 반부터 한 11시 반까지 모닝스쿨 우리 김영삼 회장님이 직접 전문 강사들과 이 세미나를 진행하고 매일 오후 2시에는 서울에서 세미나가 김영삼 회장님과 또 전문 강사들에 의해서 사업 설명, 비전 제시가 매일 또 진행이 됩니다. 토요일 날에는 이렇게 어제 진행했죠. one day 세미나 한 300분, 400분 정도가 오셔요. 이 one day 세미나가 진행이 되고 또 두 달에 한 번 1박 2일 세미나, 지난달에 세미나를 진행했죠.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천안에서 진행을 했는데 많은 분들 비전 얻고 가셨고 한 700명 가량 찾아주셔가지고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자, 또 지방 세미나. 이게 오픈된 지 이제 지금 4개월밖에 되질 않았는데 전국에서 세미나가 돌아갑니다. 쉽지 않은 일이죠. 또 여기는 내 센터, 내 거만 이 세미나를 진행하는 게 아니고 또 애터미처럼 같이 공동으로 진행을 합니다. 센터의 주인은 다른 팀이어도 서로가 같이 이용하고 공동으로 돌아가면서 세미나를 진행하기 때문에 서로 제심합력이라 그러죠. 이렇게 협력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좋고 제가 할 일이 거의 없어요. 제가 지난주에 인천에서 세미나 한번 첫 번째 진행을 하고 다다음 주에 본사 세미나 한번 진행을 하고 다음 주에 돌아오는 주에 부산 세미나 진행하는데 보통은 저 혼자 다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회사에서 다 진행을 해주니까 또 너무나도 전문적인 그런 설명, 또 회장님이 강력한 비전 강의가 있으니까 제가 할 일이 진짜 없어요. 저는 진짜 현장에서 후원 미팅으로만 이렇게 조직 성장에만 이제 매진하면 되니까 너무나도 좋고, 실질적으로 신규로 유입되는 사업자들도 많고 기존에 있는 우리 회원분들, 소비자분들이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지금 수익을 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영등포 우리 김 사장님도 그렇고 천안에도 그렇고 저기 뭐 광주, 전주, 부산, 서울, 부천, 인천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냥 단순히 이 일을 해보지 않은 분들도 열심히 시스템을 따르고 우리 가이드, 스폰서들의 가이드를 들으니까 그들이 시키는 대로만 했는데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죠. 그 수익이 뭐 10,000원, 20,000원이 아닙니다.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이런 수익들이 나고 있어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뭐 애터미나 암웨이, 뉴스킨 PM 이런 거 이렇게 제안받은 거 없나요? 주변에서 애터미 한번 해보자 이런 사람들 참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쵸? 여러분들 무조건 한두 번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 역으로 여러분들이 찾아가셔가지고 지금 애터미 사업 어떻냐, 암웨이 사업 어떻냐, PM 뉴스킨 사업 어떻냐, 지금 어렵지 않냐, 지금 한국 전반적으로 모두 다 어려운 걸 알고 있다. 하지만 이 어려운 시국에 엄청나게 성장하고 핫한 회사가 덴다코리아다. 우리 덴다코리아 사업 한번 들어보자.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일반 소비 회원을 유입하는 그런 회원들도 많지만 나에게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을 전달한 그런 사업자들을 연결해서 폭발적인 성장을 일으키고 수익화를 시키는 그런 회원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초기니까 가능한 거예요. 이 덴다코리아도 10년 지나면은 그렇게 리더 영입, 소비자 영입은 지속적으로 많이 되겠지만 리더 영입은 쉽지가 않은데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전문적으로 한 그 리더들 영입이 지금 적기입니다. 초기이기 때문에 그들이 여기에서 돈 벌고 수익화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참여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연결해 주시고요. 저희가 직구를 통해서 필리핀과 태국에 저희가 물류를 할 예정입니다. 저희 팀에서 지금 필리핀에도 사무실을 개설할 거고 태국에도 사무실을 개설을 할 겁니다. 거기에 직구 형태로 저희 제품을 필리핀, 태국에 보내서 홍보도 하고 이제 글로벌 준비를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는 거죠, 저희가. 그러면서 판매 수익도 만들고 이렇게 조직적으로 하는 거예요, 저희 팀에서. 그렇게 해서 직급 도전도 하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회사와 그 다음에 우리 팀과 우리 회원들의 수익화와 조직 활성화, 조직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글로벌 사업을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는데 직구 형태로 필리핀과 태국을 기점으로 보낼 겁니다. 그 이후에 뭐 저희 조직은 뭐 대만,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에도 있고 베트남에도 있습니다. 중국도 있고요. 중국은 홍콩을 통해 가지고 할 거고, 아무튼 글로벌 인프라가 많이 많이 갖춰져 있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1,500명 저희 가입이 됐잖아요. 그분들 밑에 지금 네트워크 마케팅 전문가들, 애터미 전문가, 암웨이 전문가, PM 전문가, 또 글로벌에서 이걸 관심 있어 하는 그런 조직의 리더들이 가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그 오토십 수당 500원 30대까지 주는 거, 그 수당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시간의 흐름 속 적어도 6개월, 1년만 지나면 대부분이 50만 원 이상의 오토십 수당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차근차근 준비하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기대해 주시고 이탈하지 마셔요. 그리고 어렵다 그러면 오토십 안 하셔도 됩니다. 자리는 꼭 지키시고 칫솔이라도 하나 꼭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칫솔 한 개 750원입니다. 다이소보다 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 다 칫솔 한 개씩만 구매하시고 자리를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 이탈하면 여러분들 손해예요. 여러분들 밑으로 큰 조직들이 지금 들어오려고 하고 실질적으로도 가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자리를 지키시길 바라고요. 자, 저희 그 위다스 법인 지금 사무실 임대를 하려고 합니다. 법인 설립을 위해서는 사무실이 있어야 되고요. 사무실 임대를 통해서 그 사무실은 덴다코리아 센터로 활용을 할 겁니다. 센터로 활용을 하고 법인 명의로 이름을 위다스로 법인을 낸 다음에 저희 그 여행사를 시작으로 사업을 진행을 할 텐데, 제가 낚시 전문점, 뭐 여행사, 그 다음에 뭐 펜션, 그 다음에 리조트 이런 걸 말씀드렸는데 지금 너무 요식업계가 너무나도 어려워요. 너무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거를 혹시라도 회원들 피해를 입힐까봐 지금 요식업 낚시 전문점은 계속 저희가 고민하고 있고, 첫 번째로는 법인 생기면 여행사 할 겁니다. 뭐 필리핀의 골프 투어 뭐 이런 거 만들 거예요. 그리고 뭐 베트남 여행, 태국 여행, 동남아 기점으로 중국 여행도 만들 거고 국내 여행도 할 겁니다. 회원들 위주로만 하는 게 아니고 회원들이 참여하고 있는 뭐 산악회, 뭐 초등학교 동창 모임 이런 그 개개인들의 여행계 뭐 요런 것들 연결해 가지고 우리 회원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이제 경쟁력 있는 그런 상품 출시를 해서 뭐 크루즈 여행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형태의 여행들을 취급을 하고 판매를 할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이익은 법인 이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쉐어할 거고, 제주도에 지금 고민 중에 있는 사업이 하나가 있습니다. 카페 펜션인데 엄청 제가 듣기로는 제가 실질적으로 가보진 않았지만 자료를 봤을 때 너무나도 좋아요. 위치도 좋고 우리 회원들이 이용해도 되고 일반인들이 이용을 해도 되고, 두 번째는 글로벌 비자가 없으면 한국에 못 들어옵니다. 특히 중국, 필리핀, 베트남, 태국 이런 회원들, 국민들이, 자국 국민들이 서울에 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동남아 특히 중국 같은 데는 이런 데들은 제주도에는 무비자 입국이 가능하기 때문에 글로벌 사업 준비차 제가 그래서 리조트를 계획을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펜션을 만약에 저희가 계약을 하고 저희가 운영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글로벌 사업 준비도 그 교두보로 삼고, 또 제주도의 저희 덴다코리아 사업 활성화, 또 제주도 여행, 제가 여행사 한다라고 했잖아요. 제주도 여행 패키지 상품이나 자유여행이나 이런 투어를 만들어서 저희 이 펜션에 머물 수 있도록 이런 연계되는 사업을 지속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이게 속도가 느린 거지 이걸 또 사람 써가지고 하면 돈 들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좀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나하나 여러분들 위해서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조금 답답하실 수는 있어도 여러분들 또 안전하게 확실하게 하는 게 좋잖아요. 쟤는 말만 하고 왜 지키질 않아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지만 제가 뭐 HL에서 여기 넘어오는 과정에 또 이탈된 회원들도 있고 이런 거 좀 추스리느라고 시간이 걸렸던 겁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제가 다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해도 좋으시고요. 이 여행사 또 제주도 이 펜션 사업, 그 다음에 글로벌 이 덴다코리아 이 직구 사업도 글로벌 원서버 사업 준비 이런 걸 차곡차곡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피해가 가지 않게끔 진짜 최선을 다할 겁니다. 저희 그 전복죽 미역국도 지금 판매가 잘 되고 있고 약속드린 10월 달에 모두 다 정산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2차적으로 다른 사업도 진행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 그때도 많은 참여 부탁을 드리고요. 자, 이번 주 부산에서 목요일 날 저녁 7시에 우리 김영삼 회장님과 더블 강의가 있습니다. 처음 하는 거예요. <laughs> 둘이 동갑이거든요. 참 존경하는 분이고 동갑인데도 참 저보다 훨씬 뛰어나신 분이더라고요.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분과 이 덴다코리아 사업 오랫동안 하고 싶고요. 이분하고 부산 세미나, 사실 부산에 제가 HL에서 여기로 넘어오면서 뭔가 좀 잡음이 있었어요. 뭐 저희 뭐 악의적인 소문 이런 것도 있었겠지만 그분들을 케어하는 리더들이 HL에 남아있기 때문에, 부산 경남 쪽에 그 HL 리더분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아무래도 또 접촉을 자주 하겠죠. 그래서 좀 부산이 저희가 좀 지지부진합니다. 덴다코리아. 또 이 덴다코리아 자체도 부산에 경쟁 회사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아직까지 활성화가 덜 되어 있어요. 이걸 저희 팀이 부산을 한번 살려보자 라고 회장님께 제안을 드렸고, 그래서 부산을 세미나를 주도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공식 세미나가 아니고 특별 세미나예요. 제가 사업 설명을 하고 김영삼 회장님이 비전 제시하니까 우리 회원 여러분들, 시더스 회원 여러분들 꼭 오셔가지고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저와 이제 회장님이 강의하시는 게 이제 흔치는 않거든요. 물론 앞으로는 많이 있겠지만 이 부산에서 하는 게 흔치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와가지고 뭐 제가 밉고 그런 걸 떠나서 정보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돈 벌 정보를 듣는데 뭐 사람 믿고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저하고 하기 싫으시면 다른 팀 가가지고 하셔도 돼요. 그거 저 충분히 괜찮습니다. 진짜로 제가 여러분들, 제가 이 덴다코리아 뭐 HL 뭐 이렇게 저를 믿고 오신 분들에게 좀 어떻게 보면은 속상한 일을 겪게끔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밉다라고 하면은, 아, 덴다코리아는 하고 싶은데 최승민이 정말 미워. 그러면은 다른 좋은 데 제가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거기 팀 가가지고 하셔요. 그래도 됩니다. 여러분들 성공이 중요한 거지 저와 함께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그만큼 이 덴다코리아의 정보가 너무나도 좋고 여러분들 모두 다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 같은 분도 덴다코리아 사업하면은 모두 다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이 들기 때문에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제가 HL 때는 여러분들께 사업하지 말라 그랬어요. 가만히 오토십만 하고 자리만 지키고 오토십 수당만 받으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덴다코리아에서는 절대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하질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성공할 수 있으니까 열심히 사업을 하세요. 이렇게 지금 매번 떠들고 있습니다. 그 말은 덴다코리아에 여러분들도 누구나 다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의 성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부산 경남 쪽 여기 회원분들, 화요일 날에는 울산도 있습니다. 울산에는 제가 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김영삼 회장님이 강의를 하셔요. 그러니까 화요일 저녁 7시 제가 추가적으로 이렇게 또 공지 올려드릴 테니까 울산 지역에 계신 분들 꼭 저녁 세미나 참석하시기를 부탁드리고, 저도 갈 겁니다. 그러니까 화요일 저녁에는 저녁 7시에는 울산 세미나가 있고요. 자, 목요일 저녁 7시에는 부산 세미나 있습니다. 저희 세미나 오신 분들 아시죠? 하이스퀘어 지하 1층입니다. 지난번에 했던 장소고요. 한 100명 이상 들어가는 넓은 장소니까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저 보고 오라는 게 아니고 이 김영삼 회장님의 회사의 사업 철학, 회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운영되는지, 어떤 비전이 있는지 이런 거 들어보시고, 뭐 제가 진행하는 건 여기 제품이 어떤지, 보상 구조가 어떤지 이런 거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모두 다, 자, 이번 주 부산 지역 계신 분들 9월 11일 목요일 저녁 7시 하이스퀘어 지하 1층입니다. 오셔가지고 꼭 이 덴다코리아 비전 들어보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